안녕하세요. 발도장찍는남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완도 신지동고리 해변 쪽으로 왔습니다. 동고리 해변 쪽으로 도다리 낚시하러 왔거든요. 원래 방죽포항, 동고리 뒤쪽으로 넘어가면 방죽포항이 있거든요. 그쪽이 원래 잘 나오는데 방죽포항 갔는데 사람이 많아요. 사람이 많아서 그 동고리 해수욕장 옆쪽 보시면은 저쪽 지금 보시는 곳이 동고리 해수욕장이에요. 동고리 해수욕장 옆쪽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보이는 첫 방파제 쪽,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파제 하나 더 있고요. 첫 번째 여기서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 오십 분, 오전 열 시 오십 분인데 오늘 만조 때가 열 시 이십 분인가 삼십 분인가 기해요. 지금 딱 만조에서 <clears throat> 이제 초달물 딱 들어가는 타임이거든요. 이쪽이 물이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. 이쪽이 물이 많이 빠지니까 간조 되기 전까지 한 네 시간 정도, 네 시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로드를 두 개를 사용하는데 미끼를 지금 세팅을 미리 다 해놨어요. 제가 하나는 외바늘 채비 보이시죠? 삼십 번 뽕돌 달고 홍거시 달았습니다. 홍거시. 그 다음에 하나는 묶음추, 묶음추 바늘 세 개짜리, 바늘 세 개인데, 자, 제일 밑에는 아무래도 도다리는 바닥 속에 있을 거니까 제일 밑에는 홍거시, 홍거시 달고 그 위에는 청거시. 오늘 다 준비했습니다. 홍거시, 청거시. 그 다음 맨 위에는 제가 예전에 한번 구입했던 거거든요. 웜이에요, 웜. 루어예요. 지렁이, 지렁이 웜. 뭐를 좋아하실지 몰라가지고 다 준비해 봤어요. 자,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조류가 좀 셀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바로 흘러버리네요, 옆으로. 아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열심히 만들어 달려와서 배가 고파 죽겠네요.
어, 여러분, 제가 좀 동고리 좀 변한 데를 좀 발견했어요. 제가 예전에 여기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영상이 있을 거예요. 신지동고리 낚시할 만한 거 영상으로. 저쪽에 끝에 끝 방파제 쪽 보면은 갯바위 쪽으로 넘어갈 수 있었거든요, 그때는. 근데 언제부턴가 이렇게 철망 같은 걸 쳐놨더라고요. 못 들어가게. 근데 오늘 보니까 뭐 관광지 같이 나무 데크를 만들어 놨어요. 보이실는지도 모르겠는데 너무 멀죠? 개미 똥구멍 같이 보이죠? <laughs> 여기, 여기, 이쪽에 지금 이쪽에 나무 데크가 만들어져 있어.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빨리 입질이 와야 되는데, 이때쯤에 입질이 한번 와주고 하나 올라와야 마음이 편해지면서 낚시를 재밌게 할 수 있을 텐데. 아, 제가 루어 낚시만 주로 하다 보니까 이 원투 낚시의 기다림이 익숙치가 않은 것 같아요. 던지면 바로바로 물 것 같은 막 그런 기분이 들어요. 오늘은 두 시간 이상 낚시해서 세 마리 나온다 그러면은 거기서 딱 그만. 저는 세 마리 이상이 마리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세 마리만 잡으면 충분히 만족해요. 지금 물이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. 지금 초날물 때라 한 중날물 정도 되면은 그때 정도 돼야 입질이 올 것 같아요. 한 열두 시 반, 한 한 시 정도부터 지금 열한 시, 지금 열한 시 이십이 분, 한 시간 정도 뭐 여유 있게 기다려 보죠. <laughs> 한 시간 정도는 안 나온다는 생각으로. 아, 근데 원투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차 옆에 세워놓고 의자 딱 가져와서 앉고 여유롭게 커피 한 잔. 루어나 찌낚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원투만의. 오늘도 못 잡아가면 큰일인데, 삼 주 연속 꽝 치는 건데 오늘 무조건 무조건 올라와야 됩니다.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웜은 뜯겼어요. 웜은 뜯기고 청거시는 날아가고 홍거시는 아예 바늘이 없네요. 이게 무슨 <laughs> 도다리가 뜯어 먹었겠죠? 이 새끼들. 전쟁이다, 전쟁. 어차피 맨 밑에 바늘은 놔두면 밑걸리고 하니까 뗄 때도 있어요. 잘 됐어. 입질. 자, 입질, 이 오른쪽 입질 커요. 다시 한번 물 것 같아요. 지금 숏 바이트 났어요. 왔어, 왔어요. 건들고 있어요. 자, 쌍거리, 쌍거리. 자, 이번에 왼쪽. 어, 아, 채고 싶어. 아, 이 새끼 먹고 튀었나? 또 갈아줘야 되나 또? 야, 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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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물어, 물어.
아까 던지자마자 막 입질 왔었잖아요. 그때 미끼 다 뜯긴 것 같아요. 바로바로 교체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보셨죠? 미끼가 없어. 희한하네, 미끼가. 또 작은 입질이 오네요. 지금 물의 흐름이 바뀌었어요. 제가 아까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정도라고 그랬잖아요. 어, 이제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기대해 보세요. 입질은 계속 와요. 지금 거의 루어 낚시하는 기분으로 던졌다가 <laughs> 입질 오면 바로 감고, 원투가 아니라 루어 하는 것 같아요 지금. 또 짜잘한 입질이 옵니다. 오, 이번에 좀 확 가져가라 좀. 시작한 지 한 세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잔입질은 많이 있었는데 안 무네요, 안 물어. 지금 옆에 선생님도 같이 하고 계신데 입질이 없어요. 같이. 저만 없는 게 아니라. 기다려봐야죠 뭐. 원투가 원래 기다리는 낚시 아니겠어요? 어, 너무 기다리네. 아, 아, 답답하다, 답답해. 밥이나 먹자. 밥 먹고 가죠. <coughs> 갈 때 가더라도 밥은 먹고 가야 되겠다. 야, 낚시 진짜 쉽지 않네. 진짜 도다리는 무조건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진짜 방주포 쪽으로, 역시 방주포 쪽으로 갔었어야 돼. 또 입질 옵니다. 오, 이거 진짜다. 자, 여러분 진짜 왔어요. 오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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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야, 있어, 있어, 있어. 있는데 고기가 아닌 것 같아요. 뭐, 이게, 뭐, 무거워, 무거워. 오, 무거워. 근데 고기가 아닌 것 같아. 뭐야, 이거? 고기인가? 뭐가 오긴 오는데? 이거 뭐지, 이거? 야, 씨. 자, 여러분, 네 시간 만에 첫수 볼락, 아니, 볼락이란다. 어, 처구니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. 복어가 나왔습니다. 복어 네 시간 만에. 와, 이 새끼, 이걸 어떻게 해볼까요? 와, 짜증나. 네, 또 한편으로는 또 고맙네요. 어, 아, 덕분에 손맛을 좀 느끼게 해줬네, 이 자식이. 어, 입질. 복어입니다. <laughs> 아, 복어야. 이건 또 건들지 마, 이 새끼야. 또 입질 옵니다. 아, 자, 자. 안 건들면 안 되나? 오늘도 실패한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정리하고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도 역시 꽝입니다. 어, 오늘 조가 복어 한 마리. 와, 지금 시간이 네 시 반입니다. 네 시 반. 제가 열 시 반부터 했으니까 한 여섯 시간 정도 했네요. 여섯 시간 동안 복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복어. 뭐 잔입질 이런 거는 많았어요. 도다리가 있었다면 당연히 물지 않았겠어요? 도다리가 없는 거예요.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자, 그렇게 이제 위안을 한번 삼아 볼게요. 근데 제가 원투 해가지고 지금 몇 번째 꽝인지 모르겠어요. 슬슬 오기가 막 생기는데요. 아직 루어 낚시 하기에는 아직 수온도 좀 낮고 하니까 도다리가 좀 나온다고 하니까 당분간 도다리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오늘 꽝 쳤으니까 또 도전해 봐야죠. 얼굴은 봐야죠. 저 욕심 그렇게 많이 안 부렸는데 한 마리만 봐도 기분이 좋았을 것 같은데 한 마리도 못 보니까 오기가 생깁니다. 오기가. 오늘 완도 신지 동고리에서 원투 낚시 해봤습니다. 도다리 낚시 해봤는데 꽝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꼭 도다리 올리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발도장찍는 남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